자, 안녕하세요. 5월 30일 클라쓰 있는 분석의 클라쓰입니다. 오늘 이제 새벽이 중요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오늘 새벽이 중요했고 어제 쇼츠로도 영상 하나 올려드렸죠. 두 가지 가능성이 보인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두 가지로 보입니다. 밑으로 향할 수 있고요. 위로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 구간 27.5에서 27.6 사이 요 구간은 왜 중요하냐? 요쪽 고점 구간과 그 다음에 이쪽 고점 구간이 지금 겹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쭉 올라올 때 플립된 선이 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윗부분이 약간 1.618 지점에서 살짝 못 미쳤어요. 못 미치고 지금 내려왔는데 현재 구간은 지금 뭐 이렇게 전체로 한번 봐볼게요. 전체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면 대략 피보나치로 봤을 때 0.618 지점 위쪽에 있습니다. 네, 위쪽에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만약 이 초록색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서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이거는 뭐 여과 없는 3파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네, 좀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나온 그 하모닉 패턴, 이 하모닉 패턴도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지금 올라갔죠. 그래서 이것 또한 조금 모자라게 지금 1.618보다 살짝 모자라게 D 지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harmonic을 볼 때 XD가 1.618을 넘어가면 오히려 괜찮은데 1.618을 못 미쳐서 1.5로 떨어지면 아, 이거는 좀 애매하다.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만약 이 녹색 자리에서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이거는 여과 없이 그냥 29K로 갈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가 우리가 27.6짜리 여기가 넥라인이에요. 넥라인. 이 초록색 구간이. 그래서 지금 오늘 지금 2시간봉, 2시간 캔들이 정말 중요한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게 새벽이 아니군요. 오전, 그러니까 어제 11시쯤, 어제 저녁 11시쯤에 나온 요 음봉이 정말 중요한 음봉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좀 찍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노트. 요거는 이제 중요한 음봉. 이 음봉이 이제 꺾이느냐 꺾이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현재 그 방향이 결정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꺾이더라도 그 위에 또 음봉이 하나 더 있어요. 음봉 한 개 더.
이 두 가지 음봉이 다 먹혀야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혹시나 오늘 뭐 날봉 마감까지 이 친구가 이제 27.5짜리 밑으로 뚫어준다면, 이건 좀 머리가 아파질 것 같긴 해요. 또, 예, 플립이 또 플립이 된다는 뜻이니까, 사실 요 밑으로 내려가면 지금 보시면, 자, 여기를 타원으로 그려볼게요. 여기랑 지금 이쪽이랑 뭐 대칭이라고 봐도 무관할 것 같은데요. 이 흐름이 보시면 김밥처럼 되어 있죠. 그죠? 김밥처럼 그냥 뭐랄까 이렇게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올라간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쭉쭉쭉 쭉쭉쭉 올라온 느낌이라 여기서 또 그런 느낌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나 아니면 그냥 쭉 음봉으로 꽂히는 느낌이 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자리로 오게 된다면. 만약 밑으로 쭉 내려간다면 이 빨간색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25.8K가 깨질 가능성도 좀 있겠다. 근데 또 되게 재밌게도 28.3을 닫고 깨지면 이거는 또 숏이 아니라 롱일 가능성이 높은데 라는 생각이 또 들면서 머리가 아파지겠죠. 제 생각에는 지금 자리에서 쭉 올려주는 게 가장 예쁜 그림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생각했던 구간 5월 31일까지 지금 대략 한 몇 봉 안 남았어요. 지금 자리에서 봤을 때 대략 15개 봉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총 30시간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자리가 가장 중요한 자리일 듯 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지금 그 위에 IPA가 하나 나왔는데요. 여기가 좌표값으로 27.7입니다. 뭐 계속 말씀드렸던 그 구간이에요. 그죠? 27.745 요 위로 올라오게 되면요. 다시 올라오게 되면 여기에 이제 저항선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저항 구간이 지금 있거든요. 근데 이 저항 구간이 있지만 이런 저항 구간을 다시 한번 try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간다면 이거는 아래로 내려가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조금 지금 자리에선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근거를 좀 찾아보자면 지금 밑에 나와 있는 그 RSI 30분봉 이 조금 재밌게 흘러가고 있어요. 자, 요거를 조금 확대를 쫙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흘러가는 밑으로 흘러가는 이 모습이 지금 제가 얼핏 봤는데 이 추세선이 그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저는 요런 추세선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여기에 보시면 확장되고 있잖아요. 1, 2, 1, 2, 1, 2로 내려가고 있고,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이쪽 좌측으로 쭉 갔을 때 이 자리랑 지금 겹쳐요. 그럼 무슨 말이냐? 이게 플립된 지지선, 뭐 FVG, 뭐 IPA 그런 느낌으로 바라봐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내려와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지지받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이거는 보조지표상의 추세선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RSI는 많이 봤죠. 이쪽에도 좌측에도 지금 보이는데 여기도 하나 있잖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한 방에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divergence를 세 번 걸어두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거 외에도 많아요. 이런 흐름을 보였던 RSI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이쪽도 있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좋겠죠. 그래서 너무 이쁘게 지금 현재 보조지표 상에서 추세선이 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를 기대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합니다. 근데 이러려면 일단 위로 올라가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위로 올라가야 되고, 오늘 날봉 마감까지 27.5짜리가 안 뚫려야 됩니다. 날봉 마감까지 지금 대략 1시간 반 정도 남아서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매매를 할 거냐. 지금은 일단은 좀 기다릴 거예요. 왜냐면 충분히 먹었고, 예, 뭐 여기서 했던 거 제가 26.3에서 들어갔잖아요. 요 자리에서 했던 거 충분히 먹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게 먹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50% 가까이 팔았거든요. 27.1에서 한번 팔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팔았으니까 50%를 팔았으니까 충분히 먹었고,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핸들이 나와야 되는 자리예요, 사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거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넥라인이 한번 꽂혔단 말이죠. 그래서 U자형이에요, 이게. 이게 어떻게 U자형이냐 라고 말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제가 공부했을 때는 요거는 U자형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원래 대부분 흐름이 뭐 이런 느낌으로 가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요거랑 똑같은 흐름이 얘를 위로 올려주는 이렇게 뭐 이런 느낌의 흐름과 얘가 똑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대칭이 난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좀 제 노하우에 가까운 내용인데 뭐 아직 저희 공부방에도 요 내용은 이제 다다음 주에 풀 예정이니까 네, 이렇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U자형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똑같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그렇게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내렸는데 요게 추세선이 정확히 맞는 거 보이시잖아요. 그죠? 재밌어요. 이런 거 보면. 이런 거 좀 흔하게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대칭이기 때문에 괜찮다. 그래서 저는 이걸 U자형으로 보고 있고, 그러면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핸들 자리예요. Cup and handle 자리. 예. 이 자리가 핸들 자리면 핸들을 위로 올렸을 때부터는 이제 어떻게 가겠냐. 자, 그럼 이제 곧 저점 부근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야겠죠. 대충 이렇게 잡고 얘가 이제 핸들이라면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31.2가 나옵니다. 제가 계속 바라보고 있는 그 자리 31.2 자리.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지금 자리까지는 딱 보입니다. 그럼 이 자리는 이 자리에서 이거를 복사해서 쭉 올린, 어디까지 올려야 되냐? 이렇게는 안 될 것 같고, 네, 이거랑은 겹치진 않네요. 이 추세선이랑은. 자, 일단은 요거는 그냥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흐름. 여기 노란색이랑도 잘 어울리죠. 일단은 아직까지는. 그래서 저는 일단 요렇게 보고 있다는 거. 그러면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냐? 28.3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 자, 이거는 핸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핸들이라 생각을 하고, 뭐 불타기를 하진 않겠죠. 저는 이제 불타기는 안 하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얘를 괴롭혀야겠죠. 이더리움을 괴롭혀야 될 가능성이 높고, 이더리움도 지금 현재 보시면 지금 자리가 네, 그 지지 구간처럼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재밌는 캔들도 나왔습니다. 얘는 이 친구, 그죠? 네, 살아 움직이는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아주 예쁘게 지금 flag 느낌으로 내려가고 있네요.
이런 느낌으로. 아, 얘가 이렇게 위로 지지받으면 재밌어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제가 이더리움이랑 이런 건 현물로 상당히 많이 구매를 해놓은 상태라 이쪽에서 다 샀어요. 뭐 상당히 구매를 많이 해놓은 상태라 더 이상 현물로는 이제 더 이상 여력이 없어요. 여력이 없고 지금 요 단타 계정에서 요 친구 요때 이제 판 내용 그거밖에 지금 없는 상태라 다 롱이에요, 다. <laughs> 완전 롱충이라 뭐 지금 현물 계정은 그냥 갖고 있고요. 현물 계정은 하나도 안 팔았어요. 어디서부터 안 팔았냐면 얘랑 여기 두 번 들어가고 안 팔았고, 현물 계정은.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꾸준히 매입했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사고, 여기쯤에 샀을 거예요, 제가. 이때는 조금 무서워서 못 샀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이렇게 내려온 거죠. 예, 이렇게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죠. 항상 그 수정입니다. 항상 매일 이런 게 이제 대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막 그 저번에 어떤 한 선생님께서는 저한테 이제 댓글로 이제 저번에는 여기를 뚫리면 안 된다고 보셨는데 왜 지금 뚫렸는데 바뀌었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계시는데 뭐 내가 신도 아니고 <laughs> 한번 이게 흐름이 다른 게 나오면 달라져야죠. 다만 지금처럼 지금 여기서 대략 한 2%, 3% 떨궜는데 요 3% 떨군 흐름은 지금 제가 예상한 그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죠. 예. 그러면 대응이 없어요. 그냥 이 상태로 쭉 보면서 근거를 추가해 나가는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막 오늘 날봉 마감까지 쫙 밑으로 내렸다. 아, 그러면 이거는 좀 완만하게 내려가는 흐름이었는데 왜 쫙 내렸을까? 이걸 또 고민해 봐야겠죠. 예. 쫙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아직까지. 자, 아무튼 오늘 클래스에 있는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영상이 좋으셨다면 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아마 라이브는 없을 거예요. 교재 만드느라 조금 제가 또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이번 주는 저희 이제 네 번째 기수 공부, 라이브 공부가 있는 날이라서 제가 이제 교재 만드느라 바빠서 더 이상 라이브는 못할 것 같고요. 아침에, 그 대신 아침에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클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